음, 되게 쫀득쫀득하고
뭐가 들어있어요, 사장님?
음, 호박꼬지가 들어있네요.
호박 꼬지.
호박꼬지에다가
네.
시루, 팥시루.
팥시루.
음.
맛이 괜찮아요?
아주 많이 달지도 않고 적당해요.
음.
맛있어요.
시아는? <laughs>
음, 너무 안 달아도 맛이 없는데 적당히 달콤하고 너무 달지 않고 음, 맛있다.
네. 음.
음, 맛있네요. 이게 호박이 속에 들어있는 건가요?
호박, 예. 단호박.
음. 이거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펴 먹으면 더 쫀득쫀득 맛있을 거예요.
네. 네. <laughs> 거기 위에다가 또 이렇게 이거 팥이죠, 팥? 네. 예, 감사합니다. 요거 한번 통으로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나요? 예, 그렇게. 쫀득쫀득하죠, 요게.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